안녕하십니까. 죽상보다 묵상의 미드발입니다. 그 서른한 번째 시간, 오늘 본문은요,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쉬운 성경으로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지나가다가 제자들이 무화과 나무가 뿌리부터 말라버린 것을 보았습니다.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선생님, 보세요. 저주하셨던 무화과 나무가 말라 죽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믿어라. 내가 너희에게 진정으로 말한다. 누구든지 이 산을 향하여 뽑혀서 바다에 던져져라 하고 말하고 마음속에 아무 의심 없이 말한 대로 될 줄 믿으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기도하고 구한 모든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그러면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가 서서 기도할 때 다른 사람과 원수된 일이 있으면 그를 용서하여라. 그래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죄를 용서하실 것이다. 아멘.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무화과 나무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주하신 대로 말라서 죽어버렸습니다. 이 모습을 지켜본 베드로는 예수께서 저주하셨던 그때의 장면이 떠올랐고 말씀대로 된 것이 너무 신기하고 놀라워서 재차 예수님께 무화과 나무의 말로에 대해 질문을 합니다. 이에 예수께서는 어떤 앞뒤 설명도 없이 하나님을 믿으라고 말씀하시며 믿음대로 기도하고 절대 의심하지 말라 하십니다. 그리고 원수된 일이 있는 자가 있으면 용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어쩌면 예수님께서 믿음을 이 대목에서 강조하신 이유는요, 영적으로 죽어있고 외형만 살아있는 예루살렘 성전과 그 안에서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당시의 바리새인들과 지도자들이 말라버린 무화과나무 같아서 그들을 빗대어 말씀하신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들은 메시아가 오셨음에도 믿지 못하고 계속해서 의심하고 그리스도를 대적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마음 한가운데 조용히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지하고 믿고 계십니까? 그의 선하심과 일하심이 내 삶과 영혼을 완전히 회복시키시고 바꾸실 거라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오늘도 제 묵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 반드시 두려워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기를 간절하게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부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오늘 하루 참된 평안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또 다음 본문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